人生的目的是什么？
어, 아, 어, 질문하신 분. 예, 예, 셋째. 나의 인생의 목적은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자유인이 되고 영원히 행복한 존재가 되고 영원히 원망 부족한 존재가 되는 걸 바랬다고. 그것이 내 목적이었다고. 그래서 출가했다고. 그래서 그 뜻을 이뤘다고. 목적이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 따라 가기만 하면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있다고. 삼보의 길을 하셨으니까 반드시 부처님 가르침 따라 이 길을 차근차근 가보시라고. 예, 또 다음.
如何对生命的未来做准备？
어, 누구십니까? 예. 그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해야 됩니다. 그런데 깨달은 사람을 죽음을 맞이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사람은 이 오온의 몸뚱아리가 자기라고 여기는 사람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깨달음을 얻어서 이 사 대 오온의 몸뚱아리가 자기가 아닌 걸 분명히 아는 통짜의 깨달음을 얻은 분은 죽음을 맞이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실로 말하자면 죽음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죽음을 맞이하고 싶다면 마음 편하게 다음에 또 큰 차 가지고 새 차 바꾸는 것 같이 그런 마음으로 죽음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깨닫지 못하면 죽을래야 죽을 수도 없이 새로운 몸을 또 받습니다. 그래서 죽으면은 반드시 자기가 지은 업보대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과연 내가 죽을 때 어디로 갈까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 우리는 사막도를 벗어날 수 없는 존재인 줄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앞날이 이렇게 암울하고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데 우리는 죽음의 준비를 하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깨달음을 얻어야 되고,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사막도는 면하고 필경의 성불하는 부처님 가르침 따라 이 길을 가셔야 됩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차근차근 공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순서 따라 제대로 공부를 하셔야 제대로 자기 것이 됩니다. 그럼 제일 첫 번째가 뭐냐? 바로 계입니다. 청정계를 꼭 받아 지니시기 바랍니다. 청정계를 받아 지니시고 계를 지키신다면 반드시 선정삼매 속에서 지혜를 얻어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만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채식을 마음 놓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만은 수행하기 좋습니다. 반드시 생사를 요달하려면 반드시 계를 지키고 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 또 다음 질문. <clears throat> 아,
어떻게 깨달을 수 있냐고.
어, 그, 조금 일어나 보시라고. 일어나 보시라고. 잘 들으시라고. 귀위삼보. 따라 해보시라고. 음, 그 다음에 철저하게 계를 지키시라고. 오신채 하지 마시라고.
然后
음, 채식하시라고. 고기 드시지 마시라고. 음, 다음에 음행하지 마시라고. 지금, 지금 말씀드린 거 지킬 수 있는가?
응, 할 수 있.
어, 그러면 깨달을 수 있다고. 앉으세요.
박수, 박수.
佛法修行应应用在生活中的顺利。
어, <clears throat> 질문하신 분? 아, 예, 좋아요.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그 <clears throat> 수행이 원래 에, 누가 선지식 도움을 받거나 오로지 부처님 가르침 따라 수행을 하면은 처음에는 많이 힘들지만은 어느 단계가 딱 되면은 쉬워진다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역경계가 나타났을 때는 반드시 공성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오온이 개공한 도리, 내가 공의 성품인 줄로 자각을 하시면서 역경계를 맞이하시라고. 순경계를 만났을 때는, 음, 순경계를 만났을 때는 보통 마음이 편안하고 좋고, 어, 별로 일이 없고 순풍에 돛단듯이 갈 수가 있다고. 그럴 때는 부처님과 같이 중생을 향하는 자비심을 절대로 놓치지 말고 공부를 해나가시라. 반야바라밀의 지혜와 자비의 방편의 양날개로 흔들리지 않고 가야지만이 깨달음을 얻어서 불도를 이루게 된다고. 있음에 붙잡힐 때는 나는 비어있고 전 존재가 비어있음을 자각하고, 다음에 없음에 공성에 빠져있을 때는 반드시 중생을 향한 자비심을 놓치지 말고 이 공부를 하시라고. 그래서 한쪽에 치우치지 말고 반야의 반야지혜와 자비의 방편에 문수와 보현의 양 날개를 가지고 이 깨달음의 길로 향하시라고.
看我看影片有看到法师有讲到说，呃，就是祈祷文也是很有帮助，就是让你增加信心嘛，是，所以是大概是怎么样的祈祷文？
嗯嗯
因为目前影片还没有全部都看完。
嗯，그
<laughs> 아, 괜찮.
죄송해요。
그, 그, 그러지 말고 기도문을 한번 읽어보시라고.
自心皈依佛法僧三宝，诚心忏悔往昔因无知无明所造诸恶业，今后谨遵从佛陀的教诲，以般若智慧与慈悲方便，增长菩提心，生生世世行菩萨道。
嗯，一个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예. 다음에 질문.
如何运用佛法落实在生活中？如何安定其心？
질문하신 분.
是谁的提问？
아, 아, 질문, 아주 좋은 질문 하셨다고. 나는 출가하기 전에 이 수행을, 어, 생활 속에서 수행을 했다고. 한 번도 일상생활에서 수행을 안 한다거나 빼먹는다거나 이런 거 없이 꾸준히 함께 했다고. 그러니까 이 부처님의 가르침의 수행은 어디서든지 언제 어디서든지 시간과 공간에 관계없이 수행을 할 수 있다고. 물속에서 헤엄치는 물고기가 끊임없이 물속에서 헤엄치듯이 우리는 진리의 바다 속에서 어떤 행위를 하더라도 진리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소리의 바다 속에 있다고. 소리와 내가 둘이 아닌 이 상태로 들음의 수행을 해보시라고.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빨리 해서.
万法为缘起，犹如水中月，亦真亦非假。若明一切者，不为见所欺。请问法师，修行中如何明一切浊？
그 앞에 게송에 답이 다 나와 있다고. 앞에 게송에. 그러니까 만법이 연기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는 지금 인연연기에서 생로병사 우비고뇌를 못 벗어나고 있다고. 인연연기의 첫 번째가 무명이기 때문에 생로병사 우비고뇌를 못 벗어난다고. 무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오온의 몸뚱아리가 실재한다고 여기고 이것을 진짜라고 여기기 때문에 무명이라고. 그래서 물속에 달과 같은 연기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것이 가상인 줄로 인식한다면은 그게 매하지 않고 어둡지 않다고. 그래서 무명이 멸하면은 그러한 무명이 그러한 무명이 멸하면은 생로병사 우비고뇌를 벗어나서 밝아진다고. 이해가 가시는가? 그러면 진짜 부처님은 어떤 것이 진짜 부처님일까? 청정광명이 나의 법신불이라고. 그 다음에 자비광명은 보신이라고. 그 다음에 자비의 현현은 화신이라고. 그러니까 거기서 진, 진짜 부처님은 어떤 분이 진짜 진불일까? 청정법신만 진불이라고. 보신불은 자기가 지혜롭게 이루은 부처님이라고. 아미타 부처님은 인연연기법을 분명히 아셨고 진리를 아셨기 때문에 극락세계를 건립하셨다고. 중생은 생멸의 인연연기를 해서 무명으로 떨어졌고, 보신 부처님은 멸하지 않는 지혜로운 인연연기를 했기 때문에 극락세계를 건립하셨다고. 생멸하는 세계도 영원히 가고 불생멸의 세계도 영원하다고. 미혹의 세계가 왜 영원할, 영원할까? 육도윤의 세계가 영원히 끊어지지 않고 왜 이어질까? 생멸의 세계는 상속의 힘 때문에 끊임없이 죽지 않고 이어진다. 무명의 상속의 힘, 보신의 아미타 부처님이 법장 비구했을 때 세운 원력의 힘은 지혜로운 상속의 힘을 알았기 때문에 극락세계를 건립하셨다. 상속의 힘을 어떻게 내가 지혜롭게 쓰느냐에 따라서 무명의 중생이 되고 부처를, 부처가 되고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고. 이해가 쉽지 않지만은 이해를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我我因为看了师父的那个呃 YouTube 影片跟呃阅读了两本书之后，我发现我我今天要问的问题好像不是问题，因为师父其实都在影片当中有解答我的问题。
嗯
我觉得我的问题就是像师父所讲的，我没有把第一个扣子扣好，就是第一个我没有真的持戒，第二个我没有真的向内观察自己的心。
嗯嗯嗯嗯嗯
如果我能够像师父讲的这些东西都做到的话，我想我今天问的应该不是问题了。
嗯嗯，好，嗯。
谢谢师父，谢谢师父。
어, 지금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하셨다고. 지금 우리가 지금 이해를 못하고 이 공부를 제대로 못 가는 것은 다름이 아니고 부처님 가르침 따라 가지 않고 또 계를 철저하게 지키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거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 탓을 해서는 안 된다고. 부처님은 왜 왕자인데도 불구하고 왕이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버리고 생사를 요달하는 깨달음으로써 부처가 됐을까? 부처님은, 부처님은 삼십 대 초반에 깨달으면서 부처가 되셨는데 왜 나는 그렇게 되지 못할까? 철저히 의심하고 부처님 가르침 따라 이 길을 가셔야 된다고. 그게 바로 계정혜 삼학이라고. 반드시 나도 그와 같은 존재가 되겠다고 위대한 원력을 세우셔야 된다고. 그렇게만 마음의 결정심을 낸다면 여러분 똑같이 불도를 이루게 된다고. 예, 또 다음. <clears throat>
如何对生命归属感？
누, 실례지만 누구실까? 아, 예, 예. <clears throat> 지금 직장 다니시는가 물어봐. 어, 그럼 학생인가? 어, 지금 <clears throat> 내가 보니까 이게 지금 모든 대중과 함께 기속감이 완전히 기속감을 갖고 지금 앉아 계신다고. 전혀 문제가 없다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기속감을 갖지 못하는 것은 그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부처님 공부를 함께 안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진리 쪽으로 나아가기만 하면은 그 모든 사람과 기속감을 함께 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을 왕따를 다 시키고 홀, 홀로 존귀한 사람이 되라고. 진리의 세계는 기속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부처님은 천상천하 유아독존 홀로 존귀하시고 기속감 없이 존재하셨다고. 기속감은 진리와 함께 기속해야지, 진리 속에 기속해야지, 진리 아닌 것에 기속하면 안 좋은 쪽으로 가게 돼 있다고. 부처님과 같이 위대한 존귀한 존재가 되려면 기속감 없이 살으시라고. 기속감 없이 살 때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행복을 알 수가 있다고. 세상의 관계 속에 기속되면 피곤하고 힘들고 머리만 혼란스럽다고. 지금 요 법문 들을 때 혼란스러운가 물어봐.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함께 하면 된다고. 내간시 전혀 문제가 없다고. 오케이? 또.